가을편지-이옥금. 들마루에 앉아 부르고 싶은 너의 이름. 숨겨야 하는 나의 수사법은 그냥 백강이다. 바람으로도 봉인되지 않는 침묵, 청량 음료같이 서늘한 어둠 속에 젖는 너. 산그늘 누웁고 바람이 되어 내려오는 내 안의 그리움은 지금 억새꽃처럼 술렁거리고 있다. 떠나지 않으면 다시 못 만날 것 같아 산마루 앞당겨 놓고 노을도 울음이 되는 오늘을 필살 역광으로 쓰러뜨리며 안부를 묻는다.